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차는 바로 벤츠입니다. 명성과 품성이 다른 명, 명차죠. 벤츠 E클래스입니다. 이이삼, 더블유 이일삼, 이삼백의 포매틱, 등급은 익스클루시브입니다. 벤츠의 E클래스의 더블유 이일삼, 이삼백의 포매틱 익스클루시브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칠만 킬로미터 검정색 차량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설레이는 벤츠 E클래스, 무난한 차입니다. 지금 바로 구입하십시오. 벤츠 E클래스입니다. 포매틱 E클래스 이삼백 포매틱을 보고 계십니다. 등급은 익스클루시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벤츠죠. 앞에 그릴, 전방 카메라, 그리고 보네트의 별, 이게 포인트죠. 네, 익스클루시브 포매틱입니다. 라이트도 멋있고요. 시동 킬 때 라이트가 막 무-, 레이저 쇼를 하는 거 아시죠? 네, 벤츠 E클래스입니다. 자, 휠도 보겠습니다. 휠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좀 있고요. 타이어 상태는 좋습니다. 검정색 색에 약간 이게 약간 네, 아 이게 좀 눈이 와서 약간 지저분한 게 있는데 다시 한번 닦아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벤츠입니다. 벤츠 검정색, 뒷좌석 검정색 되어 있고 바닥에 코일매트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열선 시트, 우드 그레인의 열선 시트 보이시죠? 오디오도 최고급 음향상 되어 있고요. 뒤쪽 휠 깨끗합니다. 깔끔하죠? 벤츠 이삼백 포매틱입니다. 익스클루시브 더블유 이일삼이죠. 자, 포매틱 후미등 트렁크 깨끗하고요. 뒤에 범퍼, 후방 감지기, 머플러 깔끔하고 좋습니다. 포매틱 눈 나면도 비가 와서 트렁크도 반자동 되어 있고요. 자동입니다. 자동. 자, 원래 있던 카페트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바닥도 넓고 깨끗하고 트렁크 바닥에 이렇게 비상 공구되어 있고요. 골프, 또 레저 활동, 스포츠 활동, 야외 활동, 다목적 기능의 다기능, 다용도 목적, 이렇게 좋은 트렁크 공간에 또 이렇게 전동 트렁크 기능까지 잘 갖춰진 벤츠입니다. 벤츠 가솔린 보이시죠? 가솔린. 야, 뒤쪽 휠도 이렇게 깨, 어, 뒤쪽 휠은 조수석 뒤쪽 휠은 이렇게 상처가 좀 있습니다. 약간의 상처가 중간중간에 나 있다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자, 앞문 뒷문 깨끗하고요. 앞쪽 휠도 좀 지저분하네요. 여기저기. 그러니까 운전석 앞뒤는 깨끗한데 조수석 앞쪽 뒤쪽은 조금 지저분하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벤츠 E클래스 포매틱을 보고 계십니다. 자, 운전석 조수석 도어 트림 보겠습니다. 도어 trim wood grain에 오디오에 메모리 시트 기능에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되어 있고요. 자, convenient off는 이렇게 보라색으로 된 이건 바꿀 수는 있는 거고요. 자, 운전석 조수석 시트, 검정색 시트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차선 이탈에 헤드 디스플레이 기능에 오토 라이트 기능, 그리고 핸들 열선 기능에 전동 핸들 기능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도 전면 유리 썬팅 잘 되어 있습니다. 열 차단, 자외선 차단, 햇빛 차단 잘 되고요. 블랙박스 이 채널에 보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 되어 있죠. 대시보드도 깨끗합니다. 깔끔하죠. 보이는 그대로입니다. 자, 조수석도 보시면 이렇게 door trim, wood grain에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기능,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ambient 불은 현재 보라색으로 되어 있고요. 쭉 오면서 와이드한 보이시죠? 와이드한 화면 보이시죠? 네, 그리고 후방 카메라, 네, around view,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기능도 되고요. 자, 내비게이션 기능 좋습니다. 버튼 시동에 에어컨, 벤츠 특유의 동그란 엠비, 어, 송풍구 보이시죠? 그리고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에 벤츠에 또 투박하고 세련된, 그리고 클래식한 느낌 주는 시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디아이에스 기능 되어 있고요. 여기에 오디오 기능 다 되어 있습니다. ambient 불은 현재 보라색으로 되어 있고요. 주행거리입니다. 주행거리 칠만 킬로미터, 칠만 킬로미터 보고 계십니다. 자, 여러 가지 보고 있습니다. 자, 하나씩 하나씩 보고 있고요. 자, 핸들도 깨끗하죠? 엠보싱 되어 있어서 손잡이도 좋고요. 좋습니다. 자, 여기 핸들 열선 기능, 그리고 핸들 높낮이 기능 보이시죠? 여기 핸들 열선입니다. 이렇게 되면 핸들 열선이 켜지는 거고, 또 이렇게 하면 꺼지는 거고요. 돌리는 거죠. 돌리는 거 이렇게 돌리면 켜지고 돌리면 꺼지는 기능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기능 한번 열어볼까요? 썬루프. 네, 쫙 단번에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벤츠. 자, 그리고 여기에 보이죠? 하이패스 단말기 보이시죠? 하이패스 단말기 있습니다.
현재 기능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현재 기능이 또 ambient 불이 파란색으로 바뀌었네요. 파란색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이건 뭐 얼마든지 원하는 색으로 바꿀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렇게 좋은 차를 보고 계십니다. 재밌는 차 벤츠입니다. 지금 서두르십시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벤츠를 보셨습니다. 벤츠 E클래스 더블유 이일삼 이삼백의 포매틱 익스클루시브입니다. 검정색, 눈이 와도 비가 와도 걱정 없는 벤츠의 자랑 포매틱입니다. 놓치지 마십시오. 주행거리 짧고 성능 좋고 디자인 좋고 그리고 이름까지 설레이게 하는 벤츠 E클래스입니다.